안녕하세요. 혹시 공적인 책임감이랑 개인적인 욕심 사이에서 고민해 본 적 다들 있으시죠? 우리 모두가 평생 안고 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온 지혜가 해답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공적 책임과 사적 욕망의 갈림길. 아마 이 질문에 아니오라고 대답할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뭐 직장에서든 아니면 사회생활을 하면서든 우리는 계속해서 이 둘 사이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기로에 놓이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이 딜레마를 풀어낼 열쇠에 대한 겁니다. 네, 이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의 갈등은요, 결국 우리 양심을 시험대에 올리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 있거든요. 자, 보세요. 한쪽에는 우리 모두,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를 위한 공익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나 개인의 이익을 위한 사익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고대 사상가들이 이미 이 갈등을 헤쳐나갈 아주 명확한 길을 제시해 놨다는 겁니다. 이게 뭐 전혀 새로운 해법이 아니에요. 오히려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날의 우리에게 더 크게 와닿는 그런 원리들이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양심이라는 나침반을 더 정확하고 강하게 만들어줄 그 길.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걸어가 보시죠.
자, 고대 사상가들이 말한 이 청렴의 길은요, 총 6가지의 핵심 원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원리들은 그냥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마치 하나의 여정처럼 단계별로 우리를 이끌어주거든요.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 여정의 가장 첫 번째 발걸음은 바로 깨어 있음입니다. 이게 흔들리면 나머지도 다 소용이 없어요. 맑은 양심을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토대라고 할 수 있죠. 부처의 말을 한번 들어볼까요? 탐욕은 가장 나쁜 병이고 애착은 가장 큰 슬픔이다. 이것을 참으로 아는 이에게 고요하고 자유로운 상태는 최고의 축복이 된다. 와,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마음의 평화로 가는 길이라는 깊은 통찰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결국 공적인 이익과 사적인 이익 사이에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려면 내 마음이 먼저 탐욕이라는 짙은 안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요하게 깨어있는 상태가 바로 어떤 편견도 없는 공정한 판단의 출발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냥 깨어있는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는 사실 좀 부족합니다. 그 마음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계속 필요하거든요. 바로 이게 두 번째 원리, 성실입니다.
고대 중국의 순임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심은 위태롭고 양심은 미약하니 오직 양심을 정밀하게 연구하고 한결같이 추구해야 중심을 유지할 수 있다. 느껴지시나요? 욕망은 엄청나게 강력한데 양심의 목소리는 너무나 작고 미세하다는 이 극명한 대비가요.
여기서 말하는 성실함은 그냥 막연히 착하게 살아야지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를 집어삼킬 듯이 몰아치는 욕망의 파도 속에서 내 안에 있는 이 작은 양심의 등불을 꺼트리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그런 치열하고 의식적인 노력을 말하는 겁니다. 세 번째 원리는 지혜입니다. 이건 뭐냐면 나 자신을 속이지 않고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올바르게 꿰뚫어 보는 능력을 말합니다. 부처는 이 왜곡된 인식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렇게 경고합니다. 죄가 없는 것을 죄가 있다고 보고 죄가 되는 것을 죄 아니라고 보는 자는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악의 길로 들어간다. 스스로를 속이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잘못된 길로 한 발짝 들어선 거라는 거죠. 결국 지혜라는 건 우리 마음속에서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자기 합리화의 속삭임을 딱 알아채는 능력이에요. 에이, 이 정도는 괜찮아. 뭐 남들도 다 이렇게 하는데. 같은 목소리 있잖아요. 지혜는 바로 그 순간, 이게 부패 시작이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내면의 상태를 잘 다듬었다면 이제는 그걸 바깥으로 행동으로 옮겨야겠죠. 네 번째 원리인 예절은 우리의 행동과 관계 맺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
공자의 이 유명한 말은 우리 행동 하나하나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됩니다. 예가 아니면 보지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말라. 이 가르침은 단순히 그냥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공적인 가치를 무너뜨리면서 사적인 이익만 챙기는 그런 환경이나 사람, 관계 자체를 의식적으로 피하라는 아주 적극적인 요구예요. 부정한 것과는 아예 엮이지 말라는 뜻이죠.
다섯 번째 원리는 사랑입니다. 유교에서는 이걸 인이라고 표현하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내 사적인 욕심보다 공적인 이익을 선택하게 만드는 가장 궁극적인 힘, 바로 그 동기를 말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극복하여 예로 돌아가는 것이 인을 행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이기적인 욕심을 이겨내는 그 자기 절제의 행위 자체가 바로 우리 공동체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랑은요, 때로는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더 큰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려는 적극적인 의지인 거죠. 나를 넘어서 우리 모두를 위한 선택을 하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원리입니다. 바로 정의인데요. 이건 우리가 내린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그 필연적인 결과를 보여주는 아주 현실적인 원리입니다. 예수의 이 비유는 정말 강렬하고 직설적이죠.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여드는 법이다. 썩은 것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그 결과를 처리하려는 힘이 자연스럽게 모여든다는 거죠. 이건 그냥 자연의 이치예요.
이 말은 우리에게 정의가 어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마치 자연법칙과 같다는 걸 보여줍니다.
공익을 해치면서 쌓아올린 그 사적인 이익이라는 탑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필연적인 이치. 그게 바로 정의인 셈이죠. 지금까지 6가지 원리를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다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나의 단단한 청렴의 길로 이어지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탐욕에서 깨어있지 못하면 양심을 지키려는 성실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자기 기만에 빠지게 되는데 이게 바로 지혜가 부족한 상태죠. 그렇게 되면 부정한 환경을 멀리하는 예절을 지킬 수 없게 되고요. 결국 사익을 우선하면서 공동체에 대한 사랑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 길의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정의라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6단계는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연결된 하나의 사슬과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장 필요한 원리는 이 6가지 중에 무엇인가요? 이 고대의 지혜가 여러분 각자의 내면의 나침반을 더 단단하고 정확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